물론입니다. 아래는 유튜브 채널 별표 별표 카게러지 별표 별표를 위한 2026 람보르기니 레부엘토에 관한 500단어 분량의 한국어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깔끔하고 명확하게 작성했습니다. 2026년 형 람보르기니 레부엘토는 슈퍼카의 미래를 정의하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전통적인 V12 엔진의 강력함에 하이브리드 전기 기술을 더해 성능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람보르기니는 이번 모델을 통해 브랜드의 상징인 V12 엔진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전기화 시대에 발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레부엘토는 6.5리터 자연흡기 V12 엔진과 3개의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출력 1001마력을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2.5초. 최고 속도는 시속 350km를 넘어서며 이 모든 수치는 레부엘토가 얼마나 강력한 괴물인지 보여줍니다. 외관 디자인은 그야말로 예술 작품입니다. 전면부는 날카롭고 공격적인 인상으로 무장되어 있으며 Y자형 LED 헤드라이트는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극대화합니다. 차체는 탄소 섬유를 광범위하게 사용하여 무게를 줄이고 강성을 높였습니다. 공기역학적인 설계도 인상적입니다. 모든 선과 곡선은 속도와 안정성을 위한 계산된 결과물입니다. 실내는 럭셔리와 첨단 기술이 공존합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8.4인치 중앙 터치스크린, 그리고 9.1인치 조수석 디스플레이가 통합되어 있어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사용자 경험을 한층 끌어올렸고 개인 설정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레부엘토는 람보르기니 최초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슈퍼카입니다. EV 모드만으로 약 10km를 주행할 수 있으며 도심에서의 짧은 이동이나 저속 주행 시 유용합니다. 하지만 이 차의 진짜 매력은 트랙에서 발휘됩니다. 레이스 모드에서는 모든 시스템이 최대 출력으로 설정되며 운전자는 순수한 퍼포먼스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2026 람보르기니 레부엘토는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과 예술, 전통과 혁신이 결합된 하나의 선언입니다. 슈퍼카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이 모델은 앞으로의 람보르기니가 나아갈 방향을 상징하며 자동차 마니아들 사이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카게러지에서 오늘 소개한